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보았던 이온의 표현 방법과 다원자 이온들 잊지 않고 잘 기억하고 있나요? 단기 방학 동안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을 잘 복습해온 친구들도 있을 거고 잊고 휴식에 몰두했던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억과 복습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원소, 원자, 이온, 분자의 전체적인 개념을 가볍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다 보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언어로 새롭게 정리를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원의 제목, 물질의 구성에서부터 다시 생각해 볼까요? 우리 주변의 모든 물질을 분해하고 분해해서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가장 작은 알갱이까지 분해했을 때 우리는 그 가장 작은 기본 입자를 원자라고 했었습니다. 즉, 원자는 입자, 알갱이의 개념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을 이야기한 거였죠. 이 알갱이는 중심의 원자핵과 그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자는 원자핵 주변을 돌고 있는 궤도인 전자껍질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전자껍질은 안쪽에서부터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의 전자가 최대로 위치할 수 있었습니다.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양성자 그리고 중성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자는 반대 전하를 띠고 있는 양성자와 전자의 숫자가 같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중성인 알갱이 입자였습니다. 이러한 원자 핵의 양성자 그리고 전자의 숫자는 그 원자가 어떤 종류의 원자냐에 따라서, 즉 원소에 따라서 다르다고도 이야기를 했었죠. 왼쪽의 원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성자와 전자가 두 개씩 있네요. 이렇게 양성자와 전자가 두 개인 것으로 봤을 때 주기율표상에서 네, 원소 기호 이 번 헬륨입니다. 양성자와 전자가 다섯 개씩 있는 이 가운데 원자는 주기율표상에서 오 번, 즉 베릴륨이 되겠죠. 그리고 양성자와 전자가 열한 개씩 있는 이 원자는 주기율표에서 십일 번인 나트륨 원자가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전자껍질에는 두 개, 그리고 두 번째 전자껍질에는 최대 여덟 개의 전자가 위치할 수 있죠. 세 번째, 네 번째도 역시 여덟 개씩 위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트륨 원자의 경우 첫 번째와 두 번째에 각각 두 개, 여덟 개의 전자가 찬 이후 세 번째 전자껍질에 나머지 한 개의 전자가 위치합니다.
이렇게 가장 작은 알갱이인 원자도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 종류를 분류하는 기준으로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양성자의 개수였습니다. 원자마다 양성자의 개수가 다르다라는 이야기는 그 원자는 다른 종류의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또 다른 말로 다른 원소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했었죠. 즉, 이 원소라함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물질의 기본 성분을 의미합니다. 원자의 종류라고 생각하면 편하다고 이야기했었죠. 양성자의 개수가 다른 것으로 원소를 구분했었는데요. 이 원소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불꽃 반응, 그리고 선 스펙트럼 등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불꽃 반응의 색깔들도 여러분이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잠깐, 원자는 양성자와 전자의 개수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전자의 개수가 다르다는 것으로는 다른 원소임을 구분하는 기준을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바로 이 원자가 이온이 되면서 전자를 얻을 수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종류의 원자들은 이 전자를 전자껍질에 한번 표시해 볼게요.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 위치하는 전자의 숫자가 모두 다르죠. 간단하게 최외각 전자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최외각 전자의 숫자가 바로 주기율표상에서 족을 의미합니다. 이 원자들은 자연 상태에서 원자 자체만으로 존재하지 않고 결합하여 분자가 되는 형태로 상호 간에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첫 번째 전자껍질부터 두 개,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여덟 개의 전자를 채우려고 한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 이 가운데 원자는 한 개의 전자를 얻어서 두 번째 전자껍질에 여덟 개의 전자를 모두 채우고 마이너스 일만큼의 음전하를 띠는 음이온이 되게 되죠. 자, 양성자와 전자가 모두 열한 개씩 있는 이 십일 번 원자는 세 번째 전자껍질에 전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 하나를 잃고 상대적으로 플러스 일만큼의 양이온이 되려고 하겠죠. 이러한 이온을 표현할 때에는 각각의 원소 기호의 오른쪽 위에 전자를 몇 개 얻었거나 잃었는지를 표시했었습니다. 자, 지금 이 원자는 전자 하나를 얻고 열 개의 전자를 가진 상태의 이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오른쪽의 원자 역시 전자 하나를 잃고 전자가 총 열 개인 이온이 되었죠. 이처럼 전자의 개수는 같은 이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원소의 종류를 이야기할 때에는 숫자의 변화가 없는 양성자를 기준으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원자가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전자를 얻거나 잃어서 전하를 띠게 되는 입자 상태가 되었을 때 이 입자를 이온이라고 부릅니다. 전자를 잃으면 상대적으로 양성자의 개수가 더 많아지게 되므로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는 양이온이 됩니다. 반대로 원자가 전자를 얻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양성자의 숫자가 적어지게 돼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음이온이 되게 되죠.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한눈에 들어오도록 정리한 것이 주기율표입니다. 이 주기율표의 주기와 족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원자가 가지는 전자껍질의 개수가 곧 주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또 가장 바깥쪽에 위치하는 전자껍질의 전자수, 즉 최외곽 전자가 바로 전자의 개수가 족을 의미합니다. 이 원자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전자를 얻거나 잃을 수도 있는데요. 무작위로 일어나는 과정이 아니라 전자껍질의 가장 안쪽부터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의 전자를 채우려고 한다고 했었죠. 이렇게 안정한 상태를 만들면서 이온이 되는데요. 일족의 원소들은 최외곽 전자의 개수가 한 개입니다. 따라서 일곱 개를 채우는 것보다는 전자 하나를 잃는 것이 에너지를 덜 들이고 안정적인 상태가 될 수 있겠죠. 전자를 하나 잃고 플러스 일만큼의 양전하를 띠는 양이온이 됐다는 뜻으로 원소기호의 오른쪽 위에 일을 생략한 플러스를 작성해주면 수소이온, 리튬이온, 나트륨이온, 칼륨이온을 표현해주는 방법이 됩니다. 이족의 원소는 최외곽 전자가 두 개입니다. 따라서 여섯 개씩의 전자를 더 얻어서 여덟 개의 전자를 채우는 것보다 전자 두 개를 잃는 것이 에너지 소모가 적겠죠. 그렇게 플러스 이만큼의 양전하를 띈다는 뜻으로 원소기호 위에 이 플러스를 작성해주면 베릴륨이온, 마그네슘이온, 칼슘이온이 되겠습니다. 삼족의 원소 역시 같은 규칙으로 따지게 된다면 삼 플러스를 작성하여서 붕소이온, 그리고 알루미늄이온이 되겠죠. 이처럼 주기율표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 원소들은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십칠 족의 원소들은 최외곽 전자가 일곱 개입니다.
따라서 한 개의 전자만 얻으면 여덟 개를 꼭 채울 수 있겠네요. 전자를 하나 얻어서 마이너스 일만큼의 음전하를 띠는 음이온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원소기호의 오른쪽 위에 마이너스를 작성해주게 되면 플루오린화이온 그리고 염화이온이 됩니다. 음이온은 양이온과 다르게 부를 때 화를 붙여서 부른다고 이야기했었던 것 기억하고 계시죠? 특히 염소와 같이 소로 끝나는 원소 이름의 경우에는 소를 생략하고 바로 염화와 같이 화를 붙이면 됩니다. 십육 족 원소들은 최외각 전자가 여섯 개예요. 따라서 두 개의 전자를 얻는 것이 더 에너지를 적게 들일 수 있는 일이죠. 전자를 두 개 얻어서 마이너스 이만큼의 음전하를 띠는 음이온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원소기호 오른쪽 위에 두 개의 전자를 얻었다라는 뜻의 이 마이너스를 작성하시면 산화이온 그리고 황화이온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주기율표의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원소들은 전자를 얻고 음이온이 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자가 이온이 되어 양전하, 음전하를 띠게 되면 서로 이끌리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서로 결합을 하게 되면 다시 중성 상태인 분자가 되는데요. 뭐 이 외에도 원자는 여러 결합 방식을 통해 분자가 됩니다. 이렇게 분자가 되면 원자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성질을 가지는 입자가 돼요. 이 분자가 곧 우리가 알고 있는 산소, 물, 헬륨가스 등과 같이 물질의 성질을 지니는 가장 작은 상태의 입자입니다. 즉, 물 분자 여러 개가 모이면 우리 눈에 보이는 마시는 물이 된다는 거죠. 이 분자 하나만으로도 물질로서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 그것이 바로 분자입니다. 원자와 결합할 때에는 같은 종류의 원자들이 결합할 수도 있고 다른 종류의 원자들이 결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종류의 원자들이 결합을 했는지 그리고 몇 개씩이 결합했는지에 따라서 기존의 원자와는 또 분자끼리도 서로 완전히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분자의 구성을 바로 분자식으로 표현하게 되죠. 분자를 구성하는 원소의 원소 기호를 모두 적어준 뒤 각각의 원자 개수를 해당하는 원소 기호의 오른쪽 아래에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온에서와 마찬가지로 일은 생략합니다. 이 분자식은 수소 원자 두 개, 그리고 산소 원자 한 개로 구성되어 있는 물 분자를 의미하는 것이겠네요. 이 물 분자가 여러 개가 모여 있어서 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물 분자의 개수가 지금 총 세 개가 있죠. 이것을 분자식으로 나타내주고 싶을 때에는 분자식 앞에 커다랗게 숫자를 써주면 된다라고 했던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쉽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 분자식을 놓고 원소의 종류를 먼저 물어보는 경우입니다. 원소의 종류를 물어볼 때에는 분자식에 원소기호 개수를 세면 됩니다. 왼쪽에 지금 영어 알파벳 개수를 세면 되는 거죠. 몇 개인가요? 네, H와 O 두 개입니다. 그렇다면 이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개수를 물어본다면 이 오른쪽 아래에 작은 숫자들을 더하면 되겠죠? 수소 원자 두 개, 그리고 산소 원자 한 개를 더하면 되는 거예요. 이때 생략되어 있는 숫자 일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물 분자를 구성하는 그런 원자의 수는 몇 개가 될까요? 한 개와 두 개를 더해서 세 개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분자식을 통틀어서 전체에서 확인할 수 있는 원자의 개수를 물어본다면 이 번에서와 같이 분자 하나당 구성하는 원자의 개수를 구한 뒤 맨 앞에 큰 숫자를 곱해주면 되겠죠. 에이치 투 오, 물을 구성하는 원자의 수는 세 개인데 분자의 개수도 총 세 개였으니까 아홉 개의 원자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쭉 정리를 해봤어요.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선생님의 용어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이 끝나면 한 번씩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원자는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 즉 분해되지 않는 알갱이, 입자의 개념이죠. 그리고 원소의 경우에는 이 원자의 종류를 뜻하는 기본 특성의 개념입니다. 이 원자를 구성하는 양성자의 숫자에 따라서 다른 원소가 되는 거였죠. 그리고 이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반대전하의 이온들이 되게 되죠. 그 이온들이 되어 결합하는 힘이 생기게 된다면 그 이외에도 혹은 다양한 결합의 방식을 통해서 분자가 됩니다. 이러한 분자는 물질로서의 특성을 가지는, 즉 특성, 성질을 가지는 기본 입자, 알갱이의 개념입니다. 이 개념을 전반적으로 연결해서 기억한 뒤 원소의 확인 방법과 원소 기호, 그리고 다양한 이온들, 그리고 분자식과 이온식의 표현 방법, 다원자 이온의 이온식 등등을 덧붙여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정리해준 내용들을 여러분만의 언어로 바꾸어서 정확히 기억하는 시간이 필요한 단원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이온의 확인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니까요. 그때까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잘 정리해서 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